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타코어 이지수 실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고 또 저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그런 엔터테인먼트 연습생들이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엔터테인먼트 연습생들이 이제 연습을 한다고 하면은 사실 정말 많은 연습 방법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보컬 연습하는 방법이라든지 댄스 연습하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뭐 관리라든지 여러 가지 사실 방법들이 있는데, 이런 방법들보다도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제가 그 특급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는 이제 연습생들이 이제 연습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본인의 혹시 취향이 있나요? 본인의 뭔가 음악성이 있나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냈던 뭔가 음악의 이런 취향들이 있나요? 없죠, 당연히. 왜냐면 우리는 한 번도 연습생을 해본 적이 없는 친구들도 있고, 내 연습생을 해봤더라도 데뷔를 하거나 뭔가 앨범을 내거나 이런 적이 없는 친구들이 더 훨씬 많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당연히 본인만의 음악이나 뭐 취향이나 이런 것들이 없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을 위해서 어떤 수업을 하느냐, 어떤 숙제를 내주느냐, 바로 카피하는 방법을 이제 알려줍니다. 근데 보통은 알려준다기보다는 이렇게 카피해오세요, 이렇게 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쓰는 카피는 이제 복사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카피를 주로 우리는 안무를 카피한다, 안무를 딴다 이렇게 많이 쓰는데, 이제 여기서 말하는 카피하는 방법은 복사, 그대로 다른 사람의 스타일과 다른 사람의 음악성과 다른 사람의 창법, 다른 사람의 댄스 스타일을 그대로 복사해 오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내가 스스로 하지 못하니까, 내가 스스로 뭔가 취향이나 이런 것들을 내가 개발할 수 없으니까 이제 다른 사람을 카피하고 모방함으로써 나의 능력과 그리고 나의 실력과 뭔가 나만의 그런 개성들을 찾아 나가는 이제 과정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순히 그냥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지, 내가 좋아하는 대로 해야지, 이게 아니라 정말로 그 나만의 실력, 그 다음에 나만의 뭔가 취향, 나만의 스타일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는 남을 모방을 해서 한번 따라해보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간혹가다 이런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남을 따라하기만 하면 되는 게 맞나요, 실장님? 근데 남을 따라하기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뭔가 저만의 스타일로 그냥 진행하면 안 되나요? 라고 이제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남을 따라하다 보면요, 이 스타일이 나랑 맞네, 이 스타일이 나랑 안 맞네 이러면서 나만의 취향의 경계가 생기게 돼요. 이런 스타일은 나랑 안 어울리는구나, 아, 이런 스타일은 나랑 어울리네 이러면서 나에 맞는 부분들 그리고 나랑 좀 적합한 부분들을 조금씩 찾아 나가는 과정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카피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컬의 창법을 카피하는 거, 두 번째는 댄스를 카피하는 거, 세 번째는 그 사람의 자기 관리나 그 사람의 뭔가 루틴을 따라하는 거, 네 번째는 그 사람의 옷 스타일이나 헤어스타일을 따라해보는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엔터테인먼트에서는 일주일에 한 번 한 사람을 찝어서 그 사람을 카피해보는 그 연습을 진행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만약에 조금 더 성장하고 싶고 내가 조금 더 뭔가 멋들어진 사람이 되고 싶고 조금 더 여기서 나만의 스타일을 좀 확고하게 하고 싶다 한다면 이 카피하는 방법을 저는 적극적으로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친구들한테도 이 카피하는 미션을 내주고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제가 요즘에 최근에 이제 좋아하는 노래가 있어요. 되게 오래된 노래인데 그 박지윤 씨의 환상이라는 노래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노래를 최근에 이제 한 1년 전에 레드벨벳 웬디가 그거를 커버를 했어요. 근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커버도 카피랑 비슷한 거잖아요. 이 노래를 카피해서 뭔가 나만의 스타일로 나만의 노래로 만드는 거, 이것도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카피하는 것을 그냥 단순히 너무 남 따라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로 나만의 것을 만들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서 진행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좋아하는 이 원곡의 노래를 들어보시고 이 노래를 들었을 때 약간 요즘 시대 창법과는 조금 달라요. 좀 오래된 노래이기 때문에 요즘 시대의 창법과 다르니까 이걸 웬디가 부른 노래 버전을 보면은 또 되게 깔끔하게 잘 불렀거든요. 그래서 웬디가 부른 버전 들어보면서 이 노래를 카피하고 그리고 웬디의 창법으로 불러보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뭔가 부족한 점, 웬디는 이런 식으로 노래를 부르네, 이런 식으로 노래를 하시네 라는 게 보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첫 번째, 노래를 카피할 때는 내가 그 사람의 노래 창법을 그냥 그대로 따라해보는 거예요. 이 사람이 어떤 식으로 노래를 부르는지 어떻게 부르는지 이거를 좀 따라해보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그 노래를 따라 불렀어요. 그 다음에 녹음을 해요. 핸드폰, 요즘에 아이폰이나 핸드폰 너무 녹음 잘 되잖아요. 그래서 녹음을 해서 들어봅니다. 그래서 이 웬디가 부른 노래와 내가 부른 노래의 차이점을 분석하는 거예요. 웬디는 이 부분에서 이렇게 노래를 불렀는데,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도 아니면 할 때도 뭔가 아니면 뭔가 긁는 듯이 노래를 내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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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할 때도 아를 약간 긁듯이 낸다든지 이런 창법들을 계속 분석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 한마디씩 이런 식으로 노래를 부르는구나, 아, 이런 식으로 소리를 내는구나를 계속 찾아 들어가면서 내가 이 노래를 카피하고 내가 불러봤을 때 나는 여기서 이 아니면이라는 단어를 어떤 식으로 내가 부르는지, 나는 이런 식으로 부르네? 근데 그 둘 중에 들어봤을 때 뭐가 더 낫지?
했을 때 자기도 스스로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잖아요. 분석을 해보면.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이 내가 부르는 아니면 이거보다 아니면 이게 뭔가 긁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은데 하면서 창법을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쉽죠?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하면 좀 쉬운데 이 과정이 사실 되게 오래 걸리는 과정이에요. 첫 번째는 이 노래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그다음 두 번째는 이 노래를 카피해보고 불러보고 들어보고 이 하는 과정이 단순히 30분, 1시간에서 끝나는 과정이 아니라 1시간, 2시간, 3시간, 4시간, 5시간 오래 걸리면 걸릴수록 내가 더 연구하게 되고 집중하게 되고 또 나라는 사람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좋은 기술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과정을 여러분들이 단순히 그냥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내가 그냥 간단하게 하면 안 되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내가 이렇게 해보면서 나만의 창법을, 나만의 스타일을, 나만의 개성을 찾아 나가는 이 과정이구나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진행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카피하는 방법을 제가 예전부터 사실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싶었어요. 왜냐면 그 어떤 친구가 이제 랩을 카피하는데 그 영어 랩이다 보니까 이거를 어떻게 카피해야 되는지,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가르쳐주는 시간을 또 가졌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가 카피를 해오면 거기에 맞게 이 연예인이 혹은 그 가수가 어떤 식으로 부르는지를 제가 카피를 해서 친구에게 알려주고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다시 해봐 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이 친구만의 본인 스스로의 그 창법을 찾아 나갈 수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단순히 이 카피하는 과정을 내가 누군가를 모창해야지, 따라해야지 그게 아니라 나만의 스타일로 만드는, 재구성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서 진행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 노래를 카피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이거는 노래뿐만 아니라 제가 진짜 시리즈로 준비했거든요. 여기 써놨어요. 뭐 노래 카피하는 방법, 춤 카피하는 방법, 자기관리 카피하는 방법, 정밀 분석하는 방법, 그 다음에 스타일, 인플루언서들을 분석하고 따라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사실 다 준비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차례차례 시리즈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서 지금 여러분들이 연습하고 있는 노래가 있을 거예요. 그럼 그 노래의 원곡자 가수를 혹은 그 노래를 커버한 어떤 가수를 여러분들이 카피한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준비하시면 아마 여러분들 기본적인 실력에서 훨씬 더 실력이 빠르게 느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준비하시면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 다 별이 되는 그날까지 함께해요. 안녕.